사장님, 도와주세요. 외계인들한테 납치당했어요.
뭐? 도망쳐, 아미르.
못해요, 사장님. 묶였어요.
내 음식은?
외계인들이 음식 먹으려고 납치했어요. 그리고 저도 먹으려고 해요, 사장님.
너처럼 맛있는 사람한테는 늘 있는 일이잖아?
오, 사장님 sweet하시네요. 그래도 진지하게 사장님, 도와주세요.
너의 슈퍼파워를 써.
못 써요, 사장님. 망할 외계인들이 superpower를 가져갔어요. 전 더 이상 남다르지 않아요.
안 돼. 아미르.
잠깐 사장님, 좋은 생각이 났어요. 버거 한 입 주고 superpower랑 교환해서 친구 먹으면 돼요.
내 버거는 어쩌고?
시간 여행해서 다시 가져오면 돼요.
아미르! 내가 본 사람 중에서 너가 제일 똑똑해.
저도 알아요, 사장님. 친구 먹었어요.
이게 되네?
지금 배달 갑니다. 도착했어요.
뭐야, 씨뽕. 정확히 일 점 육구육구육구육구육구육구 초 걸렸어.
오, 죄송합니다, 사장님. 다음부턴 더 빠르게 올게요.
여기 삼천 원 팁.
오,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이제 시간 여행 level up 할 수 있어요.